힐 팔아요.
아씨.
힐 팔아요. 힐 팔아요.
<laughs>
힐 사실 분.
일 삼 일 여기 저, 저 여기 여기요.
메밀 힐. 찹쌀 힐. 오, 잠깐만.
아, 좀만 이따가 살게요.
예예.
아직 모르겠어요. 제발 한 대만 맞아라.
<laughs> 호감도 날아가고 오씨.
그럼. 근데 이거 뭐 뛰어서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뭘 또 어딜 통해서 가야 되나 봐.
오, 돼지 뻔했다.
어, 와봐, 한번 구경해보자. 여기가 내려가는 길이 있거든?
못 가?
어, 가보자.
바닥을 좀 봐야겠는데 그럼? 오오오오오오.
아, 살았네?
<laughs> 씨발. 야, 이 개새끼야. <laughs> 좆될 뻔했다 진짜로.
아, 아, 타겟팅 안 된다 근데.
야. 야, 근데 아까 저한테 그걸 사내라고 하신 이후로 이제 힐은 유료로 전환하시고 저한테 망가진 룬 하나씩 제공하셔야 힐 들어갑니다. 이제 호감도가 떨어졌어요. <laughs> 반피시네.
아, 저 <laughs> 살 수 있나요?
<laughs> 제시.
<laughs> 망가진 룬이라면서요.
아, 예, 그거 하나 주시면 <clears throat> 한 번에 결제도 가능해요.
아이, 귀찮네. 한 번에 드릴게, 한 번에.
몇 개?
이게 아니. 아, 당연히 한 번에 안 하죠.
예?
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아, 그니까요, 그니까요. 몇 개 주실 거냐고요? 횟수.
일단 한 번 주세요.
<laughs> 뭘?
<laughs> 일단 아, 아, 바꿔 드릴게요 나중에.
아, 저기요. 선불이에요, 선불. 아, 선불이에요, 이 사람.
아, 몇 번 쓸지 모르는데.
요즘 먹튀가 많아서 안 돼요, 그거.
아니, 아, 노쇼 안 해요.
<laughs> 먹튀가 너무 많아요.
아, 둘, <laughs> 아, 둘이 하는데 노쇼를 어떻게 해요?
안 돼, 안 돼. 아니, 모르죠, 그건 저야. 말 타고 튈 줄 어떻게 알아요.
부블로 합시다.
<laughs> 이 새끼야. 그럼 달아놓으세요.
네네. 그 중간에 호감도 오르면은 좀 빼주기도 하나요?
어, 뭐 봐서요, 그건.
<laughs> 아, 예.
단골 되시면 이제.
한, 한 번 장난친 게 시계 까였네.
<laughs> 한 번이 아니야, 개새끼야, 너. 한 번으로는 이렇게 안 돼, 씨발아. <laughs> 병신 마법 등등. <laughs> 잡캐 등등등.
병신 마법은 너한테 한 게 아닌데 그게.
근데 동족업계 사람이었는데 그걸 까면
저 한 번 더 살게요.
언제 주시는데요, 요금을?
<laughs> 아, 게임 끝, 게임 끝날 때.
아니. 아, 지랄하지 마세요. 너 이거 엔딩 보고 튈 거잖아, 개새끼야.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
한 번에 드릴게요.
아, 이 사람 이거.
망가진 룬 하나에 얼마야? 오백 원?
오십 원인가?
아, 오십 원이네.
죽어 그냥.
개찔이네 그거. 오십 원.
<laughs> 아 왜? 난 아니, 아니 뜻밖의 질이었어 이건.
아니 뭐요? 네?
<laughs> 이건 이건 소비하고 싶지 않아.
뭐가 뜻밖이에요. 쓴 거 보고 고개 돌렸잖아요.
<laughs> 아, 소리가 나서 도, 돌아본 거지.
명백히 봤는데. 뭔 소리가 나요. 소리가 나긴.
<laughs> 아 이건 인정할 수 없어요 이건.
소리 날 틈도 없었는데. 아니 이거 달아놓으세요 그럼. 아 존나 멀어야. 절대 죽지 마. <laughs> 존 진짜 족같이 머네.
와, 저 화토벌 있다 야. 찍어줘?
아 근데 나 내려가면서 소울 먹어야 돼서 일단 찍어 찍어.
아 오케이.
찍기는 해 그냥. 먹고 찍은 거 내려갈게. <laughs> 그놈의 입이 방정이야 그지? <laughs> 조용히 가서 찍었으면 살았을 것 같은데. 유언 존나 짜치네. 찍어줘? <laughs> 힐 팔아요.
아씨.
힐 팔아요. 힐 팔아요.
<laughs>
힐 사실 분.
일, 삼, 일 여기 저, 저 여기 여기요.
메밀 힐. 찹쌀 힐. 오 씨발 잠깐만.
아 좀만 이따가 살게요.
예예.
아직 모르겠어요. 제발 한 대만 맞아라.
<laughs> 호감도 날아가.
그럼
오 씨발 뛰어자. 아 씨발.
제가 구해드릴게요. 씨발로마, 씨발로마, 씨발로마.
와 근데 존나 아프다. 아 진짜 뒤지게 아프네. 찹쌀 힐. <laughs> 메밀.
<laughs>
아 뒤에 그림자가 있네 씨발. 뭐야 여기. 아주 씨발.
아이고 힐이 들어왔네. 야 이게 뭐지? 꽃 깜짝 아 씨발 아!
<laughs> 뭐야 씨발. <laughs> 아니 씨발 조심해라고 말하려고 뒤돌았는데 씨발 몸이 공중에 떠있네 씨발.
자 앉아요. 어? 방금 나 봤는데 사라짐.
뭘 봤는데?
뭔 말을 한 마리 봤는데 사라짐.
에이 환각이겠지.
진짜로?
에이 버프나 버프나 받으시.
진짜야. 상상의 동물 유니콘을 봤다고 내가.
<laughs> 지랄 무슨 유니콘이야 씨발.
아 진짜 봤다니까.
어디 있는데?
사라졌다고.
에이 어디서 봤는데?
요 앞에 여기 딱 여기 이 앞에 딱 서 있었다니까 여기에.
있다고 지금? <laughs> 저게 유니콘이라고 씨발.
뿔 달렸네 씨발.
얘는 그래도
두 개 달려서. 어, 귀야? <laughs>
<laughs> 너도 유니콘이냐 씨발?
어? <laughs> 잠깐만.
왜?
어, 꿀을 먹는다랑 떠난다가 있는데.
뭐 할래 넌?
냠.
어, 씨발 전 왜 같이 먹어줘요?
<laughs> 같이 먹어야지.
아니요 아니요 아니요. 저는 아직 잠깐. 어 잠깐만 나 근데 나 버그 걸렸다 씨발 이거.
너 어디가?
아 나 버그 걸렸어. 아 이거 옆에 있으면 버그 걸렸어 씨발. 아 씨발. <laughs> 아 씨발 난 뭐야?
너는 내가 뭐 움, 움찔하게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?
오케이 나 빠른 이동으로 올게. 됐다.
아이 개새끼 뭐야?
아우. 씨발.
한 번 더?
니 뭐함?
한 번 더 먹으려는데 <laughs> 거절당함.
<laughs> 왜 걷고 있음 거기서?
거절당했어.
병신.
<laughs> 걷기 버그 당했어.
빠른 이동 눌러서 빨리 와. 아니 이거 뭐야? <laughs>
야!
응?
너가 먹었지 이번엔.
음.
<laughs> 나 또 걸렸어.
<laughs> 씨발.
난 왜 죽어? 아!
<laughs> 너 왜 죽어? <laughs> 아니 왜 씨발 너 왜 죽는데 씨발. <laughs>
뭔가 가운데로 가기가 싫냐 이거.
우악! 어 깜짝이야 씨발. 아! 어, 아, 씨.
<laughs>
이게 뭐야?
항상 템 먹는데 벽 뒤에 숨어있더라고 이 씨발놈들.
아니 어디 있다 나온 거지?
벽 왼쪽에 아예 진짜 존나 붙어있다니까 여긴.
육안은 아 그러네 저 개새끼 저거. 아, 아 씨발. 아니 이거 존나 세다 야 이거 뭐냐 이거 씨발. <laughs>
알고도 당하네.
슬슬 보스가 좀 나왔으면.
<laughs> 나, 내가 내가 기억한 게 저거다. <laughs> 씨발. 그래, 어디서 자꾸 기억의 조각이 조각조각 모였다 했는데 씨발 저거네.
음. 기분이 나빠졌어. 다 핥았는디? 우와! 야, 뭐냐 그거? 오?
뒤졌다 씨발.
<laughs> 업그레이드 가나요 그거?
<laughs> 개새끼들. 아 그러면 스나 알잘딱으로 넣어. 어 잠깐만. 이거 왜 내가 생각하는 그 느낌으로 안 맞아?
그 다다다다다다다다 맞아야 되는 거 아닌가?
아니 씨발. 그니까 뭐야 이거?
아니 왜 저거 탕탕탕탕으로 맞아요?
아니 개 미친 정신이.
서로 <laughs> 아
아니 지랄?
아니 이게 상품이 보이는 것과 너무 다르잖아 씨발.
아니 씨발 이런 게 어딨어요. 참. 아니 참. 할 말이 없네.
뒷발엔자 됐다. 갑자기 멋있었는데 존나 그 옷 걸어놓는 봉같이 생겼네 갑자기.
병신 중소기업 게임. <laughs> 네가 맨날 하는 소리 이해했다.
병신 병신 인디게임 씨발. 근데 이럴 줄 알았지.
아니 근데 이건 진짜 아니지 근데.